이천육 그라운드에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풀카운트. 바라볼 수밖에 없는 공이었.
야구는 좀 하니?
배지현입니다.
아, 히티 빠빠 진짜. 병살, 병살. 서클 서클 체인지요. 미치겠어 막 이러니까.
하나도 잘생긴 선수들 많아서.
하고 류현진하고 또.
되게 많다.
아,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아직 주문을 못 해가지고.
아, 제가 할게요.
어,
네, 자주 오신 오셨다니까.
네. 그래서 안 그래도 물어봤어. 아니, 거의 남편이 주문을 많이 해가지고 양, 대창, 홍창 이 인분씩 이렇게.
양 두 개, 대창 두 개, 홍창 두 개.
네네네. 술도 시킬까요?
좋죠.
네, 네, 네.
제가 사랑니 빼고 일주일 넘게 지금 못 마셔가지고.
금주, 금주하고 계세요?
예, 나름 금주를 해서.
어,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많이 인 거예요?
어, 아니, 소주가 많네.
<laughs> 네, 첫 잔 맛있게 드시고.
<laughs> 잘 드신다. 딱 저거만 봐도 알겠다.
네.
고맙습니다.
잘해봅시다.
괜찮나요?
음. 어, 좋아요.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주변에서 뭔가 조언이나 이런 거 반응이나 그런 건 어땠어요?
음, 반응은 전반적으로 네가 하겠냐, 잘하겠냐.
왜, 왜?
왜, 왜, 왜? 워낙 제가 막 이렇게 막 셀카도 잘 안 찍고 이런 스타일이니까 유튜브는 좀 그런 게 다 좀 이렇게 좀 적극적으로 돼야 되니까 네가 그런 거를 잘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의문을 많이 하죠. 네. 근데 남편은 그래도 한번 해보라고 하는 주의고 지금 다행히 다른 친구들은 약간 반신반의 잘 할 수 있을까 약간. 그래서 그때 막 요청하셨던 거를 찍긴 찍었는데.
아, 찍으셨어요? 찍긴?
아, 찍긴 찍었는데 도저히 보여드릴 수가 없는.
어, 어, 어.
<laughs> 자꾸 생각나는 그거?
아니, 보면서 막 혀를 타실 것 같아가지고 이거, 이거 어디다 쓰라고 이렇게 찍었나 이러면서.
어, 아니요. 아니에요.
그 캐리어 푸는 거 찍으신 거예요?
일단 일본에서 돌아오자마자 캐리어 풀어서 애들한테 선물 조금 주는 거랑 또 바나나 빵 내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짐이 좀 걸려진 상황에서 이제 둘째가 자꾸 그 트렁크 안에 들어가는 거, 어, 그런 거 좀 찍.
아, 어, 귀엽겠다.
준상이 아빠랑 같이 가자. 알았지? 준상이 옆으로 누워봐. 옆으로.
<laughs> 아빠랑 갈 거야?
가자. 문 닫을게요.
어, 이불이야.
야구 시키고 싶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네, 네, 네.
약간?
야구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준상이 야구하면은 투수 했으면 좋겠어요? 타자 했으면 좋겠어요?
어, 어, 투수했으면 좋겠어요.
투수 했으면, 어.
네, 네. 남편 걸 잘 물려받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또 남편은 이제 내 걸 물려받았으면 어떡하냐. 이제 제가 약간 이제 몸치 박치 약간 좀 그, 그렇거든요.
아.
근데 축구 교실 다니는 거 봐서는 그래도 운동신경이 제가 느끼기에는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첫째, 둘째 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사진 봤어. 첫째 사진이었던 것 같은데 야구공 이렇게 <laughs> 근데 폼이 뭔가
아, 공 던지는 거. 예, 예, 예. 예, 예, 예. 예를 들어 공 던지는 거 아빠가 던지는 걸 보니까 좀 포즈를 따라하긴 하더라고요. 예, 예.
음.
뭐 둘째도 남편 다리 올리는 거 둘째도 막 따라하고 했는데, 근데 이제 같은 팔 같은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
음, 너무 신기하다. 어머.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원래 아, 애들이니까.
음, 왼, 왼, 좌, 뭐, 왼손으로.
근데 어, 또 그렇게 자꾸 모방하려는 게 좀 신기하긴 하더라고요. 음.
음.
혜성이는 매일 물어봐. 야구 언제 하냐고. 응.
오.
야구장 가는 걸 너무 좋아해요.
이 분위기나 막 이런 게 막, 어, 음, 음.
감, 어, 너무 재밌고 막 사람들 예뻐해 주죠.
음, 음.
또 아빠도 있지.
음.
맛있는 거 많이 먹지. 칠, 팔 회 되면 애가 힘들어하니까 제가 모두 많이 보여주고.
아.
그러니까 많이 허용이 되니까 야구장 되게 가고 싶어요. 저 현진 씨 경기 볼 때는 애들한테도 조금 엄한 편이라서 아빠가 던질 때 봤으면 좋겠는데 막 다른 걸 하잖아, 애들이니까. 근데 이상하게 저는 혜성이가 아빠를 막 응원하고 아빠를 막 집중해서 보면은 잘 던지는 거예요. 약간 이 징크스인데, 근데 얘가 만약에 엎드려 있거나 막 딴 짓 하면은 막 꼭 이 사단이 벌어지는 거예요.
오.
이 징크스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는 아무 잘못 없는데 가만히 있어. <laughs> 움직이지 움직이지. 막 저도 모르게 막 애한테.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원하는 거 맨날 말하라 그래요. 병살, 병살, <laughs> 병살. <laughs> 예전에 혜성이 많이 그랬죠. 아빠 홈런 맞으면은 와 이러잖아요. 다 그러면 같이 막 막 앞에서 막 장난 막. 근데 지금은 조금 아는 것 같긴 한데 첫째 혜성이는 지금 낯을 좀 가린다 그랬잖아요.
음.
근데 정민철 위원이라고 저희 소개해준 위원님인데 덩치가 엄청 크시고, 그러니까 뭐 거의 현진 씨만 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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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손은 뭐 현진 씨보다 더 크고 막 이런데 보통 그러면 약간 초반에 좀 무서워하는데 진짜 처음 만났어요. 그러니까 혜성이가 딱 이제 네 살 반, 다섯 살쯤에 진짜 처음 만났는데 바로 안기는 거예요.
어머.
아, 우리가 다 소름 끼쳤다니까요. 뭔가 얘가 느낌을 아나? 우리를 만, 이어주고 안겨가지고 안 떨어지고 막 식당에서 맨날 그림 그려주고 난리도 아닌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
첫날부터. 근데 그 뒤로도 만날 때마다 아주 좋아, 좋아 죽어, 좋아 죽어.
오. 어머, 너무 신기하다.
응.
그분이 소개시켜 주셨어요?
네네네네. 예, 연결을 해주셨죠.
아.
현진 씨가 그때 좀 외로웠었나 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방송에서 이제 나오는 거 계속 보다가 이제 연락 한번 해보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나 봐요. 정민철 의원님한테.
음, 음, 음.
근데 그때 정민철 의원님하고 방송 같이 하던 시점이니까 번호 줘도 되냐고, 제 번호를.
아, 음, 음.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너무 장난스럽게 얘기하셔가지고 그냥 넘겼다가 또 한 번 며칠 물어보시길래 친구처럼 한번 지내볼게요 하고 이제 연락을 했던 거죠. 예. 근데 막 사귀자 이런 말 한 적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연락을 쭉 하다가 이제 시즌 끝나고 만나자서 만나고 자연스럽게 그냥 시간을 계속 보내면서 그냥 이렇게 연인 사이가 된 거지 뭐 사귀자 이런 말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게 아닌데.
근데 일단은 여자는 기본적으로 연락을 자주 해주는 사람 좋잖아요. 뭐 사귀든 안 사귀든 어쨌든 뭐 심심하지 않게 핸드폰이 그래서 연락이 일단 오고, 그리고 특히 수술 같은 큰일을 치르는데 굉장히 밝았어요.
어, 그치, 맞아.
긍정적이고. 아, 그러니까 뭔가 그런 게 되게 저는 좀 되게 대범하다고도 느끼고 또 한편으로 되게 낙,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의외로 되게 소탈하고 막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이제 문자 하다 보면은 그런 게 좀 느껴지기도 하고 또 실제로 만나니까 맞더라고요. 그래서 한 오, 육 개월 정도 연락만 하다가 이제 만난 거죠. 비시즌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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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어색하진 않았어요? 처음 만났을 때?
조금 어색했죠. 예, 좀 어색했는데 금방 또 예, 예.
시버러버잖아, 약간. 그죠? 사이버 러버 아니지? 약간 사이버 러버잖아.
<laughs> 그쵸, 그쵸. 그쵸, 맞아.
<laughs>
시발어봐, 시발어봐. 그때 초반에는 막 이제 호칭을 안 정했을 때 이것저것 해볼까요? 일본템도 한번 찍어보고 그다음에 아니면 육아템, 장난감 중에 이건 베스트였다. 혜성이 준상이가 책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이거 어디서 만드냐고 많이 물어보길래 제가 소개 많이 해줬어요. 쿠팡. 네, 다 쿠팡이에요. <laughs>
구장 투어도 한번 하셔야 되고.
네, 알죠, 알죠.
어, 어.
그 수영장도 궁금하고.
음. 야구 선수 이상형 월드컵도 한번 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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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는 혜성이 가야 되겠다. 제가 하면 현지 씨가 열받을 것 같으니까.
류현진 선수.
<laughs>
아니, 이번에 이글스 티비에서도 했거든요. 엄상백 선수랑 했는데, 어, 어, 류현진 선수가 그, 어.
아, 근데 현지 씨가 앞에 있어가지고 봤어요. 아, 끼끼빠빠 진짜. 아, 그 앞에 있으면 어떡해. 일 등 하자. 아니, 앞에 선배가 이러고 있는데 누가 자, 안 뽑겠어.
뭐. 한번 티켓팅 한번 해보실래요?
어, 티켓팅 안 해봤는데?
어. 선예매는 삼 초 만에 나가요.
와.
그거 어떻게 해요, 제가? <laughs> 피씨방 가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가서 다 켜놓.
피씨방 가자. 어.
피씨방, 어, 가서 한번 해보는 거죠.
<laughs> 피씨방 가서 해야 될 것 같아요.
피씨방 가자.
아, 엠비티아이 저 안 해봤어요.
어.
어, 근데 둘 다 막 그거를 엄청 막 믿지 않아서 그런지 몰라도 안 해봤어요, 실제로 제대로.
음. 인터넷에 있는 게 가짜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검사는 따로 있어요.
아, 그래요?
맞아요.
그
따로 있어요.
아,
응, 응.
전문가들이 만든 검사.
그거 해봐야겠다.
어, 어.
아, 그거, 그건 현실이랑 같이 해봐야 되겠다.
어.
어.
어, 어.
운동은 따로 안 하세요, 그러면?
운동 필라테스 가끔.
어.
네. 이, <laughs> 한지는 진짜 오래됐어요.
아, 가끔? 아, 꾸준히는 안 하시고?
막 한 거의 뭐 칠, 팔 년?
오.
저분은 식단을 병적으로 하신대요.
어. <laughs> 어.
탄단지 막
어, 막
판단지
무게 무게
그램수.
무게를 재가지고?
재고.
나중에 비시즌엔 현지 씨가 운동 알려주는 거 해도 되겠다.
오.
네, 아무래도 완전히 이제 전문가니까.
음. 그쵸, 그쵸. 어.
피디님 받아보면 웃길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같이
한번 받아보세요, 진짜.
어, 같이 운동하면 웃기겠다.
운동하고, 같이
진짜
재밌겠다.
운동하고.
이걸로 받아보세요.
그리고 영문과 나오셨잖아요.
아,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용병분들 와이프 뭐 대전이나 뭐 이런 관광을 시켜준다든지 약간.
엘에이 다저스에 있을 때 그 저스틴 터너라는 선수 있잖아요.
음, 음.
그 선수 와이프가 진짜 한국 문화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 엘에이가 한인타운이 잘 돼 있잖아요.
네네네네네네. 음, 음.
저기 목욕탕 가서 때밀이를 받.
어머.
그래서 자기는 그거 받으면 다시 태어난 느낌이라는 거예요. 되게 한국 문화에 대해서 되게 좋아하는 게 많아가지고 나중에 한국 오면 진짜 무조건 내가 여기저기 데리고 다녀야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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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그럼 외국인 와이프들 한국 문화 소개해주는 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 제목 그 타이틀 어, 받아온 거 뭐뭐 있으세요?
네. 아, 제목이 진짜 너무 잘 짓고 싶은 욕심내니까 오히려 아, 너무 민망하다 이러기.
배지현 Tonight, I love 배지현, 배지현 티비, 배지현 스튜디오, 배지 티비. 그러니까 배지가 이제 배, 아, 배지, 배지의 표준어가 배지예요.
아, 배지. 찌. 음, 음.
그리고, 아, 그리고 제 친구들이 저를 배지라고 부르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냥 배지 티비, 배지현 on air, 지금 지현, 베리, 베이즈볼, 배 is ball, 그러니까 배, 베이스볼을 했었잖아요.
어, 음, 음, 음. 아, 베이스볼.
베이스볼이기도 하고, 그럼 야구공이라는 뜻이기도 하고, 베이즈볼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일선발 배지현 외에는 없었죠.
아, 아, 베이스볼.
그래서
코리안 베어사, 일선발 배지현.
음, 음. 혹시 거기서 류현진 씨가 말씀해준 이름도 있어요?
아, 아니 아니요. 그냥 현진 씨는 심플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그냥 배지현 이름 넣어서 되게 심플하게 했으면 좋겠다고. 그래서 배지현 Tonight이나 배지, I love 배지현 이런 거 절대 하지 말라고 그러고.
<laughs> 어, 야구 프로, 어, 야구 프로니까.
그러니까 너무 너무 따라한다고. 예, 예. 그러면서 바람난 배여사는 뭐지? 이러면서. <laughs> 아, 제가 리스트를 보내줬거든요.
일선발 요건 얘기해 보셨어요?
어, 리스트에 있었는데 그건 딱히 언급이 없었어요.
네. 아, 그래요?
아, 그래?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래요?
물어볼게요. Hello.
알았어. 술 드시면서 영상 통화하시면 안 돼요, 저기요, 사모님.
왜? <laughs> 한 잔밖에 안 먹었어요. 자기야 지금 자기가 중, 중요한 역할을 좀 해줘야 돼.
네?
이름을 정해줘야 돼 자기가.
내가? 어... 술, 술꾼 배지현.
아. 자기야 제대로 해봐. 일선발 배지현 어때?
어디서? 뭐라고?
일선발 배지현.
아, 일, 일선발.
아, 일선발.
아, 나는 일산발이라는.
아, 일선.
아, 일선발.
일선발 배지현, 근데 그 뭐, 그냥 그런데?
왜 일선발 류현진 이런 거지? 그러니까 에이스다 이거지.
<laughs> 그걸 너무 많이 붙이시는.
<laughs> 되게 아, 되게 의아하다.
근데 일선발 배지현 하면은 모를걸?
음.
뭔 뜻인지.
일반인들은 모를 수도 있다라는 걸 많이
아,
아.
느꼈어요.
그런가?
한 두세 명이 몰랐어.
음.
약간 배여사 들어가는 건 어떠세요?
아, 그건 좀 별론 것 같아.
왜, 왜?
그거는 저만 할 수 있는 거라서.
<laughs> 아, 좋은 의미 아니야?
오.
그러면 일단 배지현으로 시작해. 그게 알리기도 편해.
음, 오, 적극적인 의견.
여기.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좀 지나서 알려지면 바꿔도 되지.
음.
음.
그때까지 많은 아이디어를 생각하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음, 뭐, <laughs> 뭐, 아,
예, 맛있게 드세요.
네.
잠깐, 뭐 보여줄게.
아니, 이거
어.
예.
<laughs> 알겠어. 할 말 없고?
어, 화이팅.
<laughs> 알겠어. 이따 또 전화할 수도 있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응, 네.
네, 잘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응, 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따 연락할게.
아니, 저, 저는 뭐 잘 부탁할 게 없어요.
<laughs> 손절, 손절.
훈련 화이팅 하세요.
네.
아, 아, 안녕. 어, 그것도 괜찮죠?
어.
네.
네.
네. 하다가 어 이거 괜찮다 하면
음.
네, 네,
그걸로.
음, 그래도, 음.
정말 너무 와, 너무 와닿고 이건 해야겠다 싶은 게 있으면은, 음, 그게 제일 깔끔할 수도 있겠는데요?
음. 음. 해도 되죠.
형수님 유튜브 하신다. 얼쑤.